한번 불러봐요.
아, 불러보라고요?
네.
그 선배님은 그거 잘하세요?
네. 아니, 전 뭐 흉내만 내지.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우연히 또 이렇게 같은 색깔의 옷을 입고 왔더라고요.
우연해. 이 운명인가 봐.
그러니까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올드보이 아나운서 이영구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서정무 아나운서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저는 올드보이 아나운서고 영보이 <laughs> 아나운서인데 인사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영보이를 맡고 있는 부산MBC 아나운서 서정무입니다.
YB. 네. 오늘은 이 서정무 아나운서뿐만 아니라 우리 젊은 세대도 잘 아는 한국 가요계 포크송을 대중화한 가수라고 할 수 있는데요. 바로 송창식 씨입니다. 서 아나운서도 이분 아시죠?
네, 저도 아는데 사실 제가 오늘 깜짝 놀랐던 게 저는 오후만세를 이제 진행하면서 이런 노래들을 많이 접하게 됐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근데 그게 라디오 방송이어가지고 얼굴을 오늘 제가 봤더니 깜짝 놀랐어요.
얼굴은 모르고 그냥 음악만 가지고 하다 보니까.
저는 김창완 씨랑 송창식 씨를 약간 동일시 생각하고 있었더라고요.
네, 이분도 연세가 지금 뭐 70 중반까지 가고 있습니다. 대단한 분인데 이 송창식 씨 하면은 뭐 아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이분의 많은 노래를 곡을 아마 연상할 거예요. 근데 오늘은 1974년에 나온 곡입니다. 그러니까 뭐 굉장히 오래됐죠. 26, 40 계산해봐요.
몇 년 됐죠?
<laughs> 40
6년. 헉, 진짜 오래됐네요. 47, 8년 됐네요, 진짜.
오래됐죠. 그렇죠. 47년 전에 발표된 노래인데요. 자, 바로 이겁니다. 서 아나운서. 이게 서정무 씨 나이하고 지금 뭐 비슷할 때인가?
그러게요.
송창식 씨.
근데 웃는 모습이 진짜 매력적이신 것 같고 제가 얼굴 보니까 요즘 가수 중에 크러쉬라는 가수 아세요?
매혹적이지. 예.
아세요?
예, 예.
모르시는 것 같아요. <laughs> 아세요?
방글방글.
<laughs> 크러쉬랑 약간 좀 닮은 것 같아요.
근데 이
약간.
송창식 씨는 말이죠.
네.
가만히 있어도 웃어요. 아주 이분 대단한 분인데, 이 피리 부는 사나이, 송창식 씨 많은 노래 중에서도 제가 특별히 어찌 보면 제 신청곡이기도 해요.
근데 이 노래를 고르신 이유가 특별히 있으세요?
희망곡. 이 가사가 우선 참 피리 하나 불고 그냥 천하를 주유하면서 다니는 그 여유, 멋, 낭만 이런 거거든요. 이분이 또 노래하면서 주로 막 이게 춤까지 덩실덩실 추고 그러거든요. 네, 그래서 특별히 많은 곡 중에서 이 곡이 좋아서 오늘 선택을 해봤는데 우선 들어보는 게 낫지 않을까요?
네. 좋아요.
네, 자, 송창식의 피리 부는 사나이 함께 들어보시죠.
나는 피리 부는 사나이, 걱정 하나 없는 떠돌이, 은빛 피리 하나 갖고 다닌다. 모진 비바람을 맞아도 거센 눈보라가 닥쳐도 입에 피리 하나 물고서 언제나 웃고 다닌다. 갈 길 멀어 우는 철부지 소녀야 나의 피리 소리를 들으려무나 삘리리 삘리리 나는 피리 부는 사나이 바람 따라 도는 떠돌이 은빛 피리 하나 물고서 언제나 웃는 멋쟁이. 갈 길 멀어 우는 철부지 소녀야 나의 피리 소리 들으려무나 삘리리 삘리리 나는 피리 부는 사나이 바람 따라 도는 떠돌이 은빛 피리 하나 물고서 언제나 웃는 멋쟁이 언제나 웃는 멋쟁이.
네네네. 아, 저만 너무 좋아한 것 같아서.
아유, 너무 좋았어요, 저도.
그 젊은 우리 서 아나운서가 볼 때 어때요, 노래? 어떻게?
이 노래는 근데 보통 노래가 아닌 것 같아요.
예. 괜찮죠?
네, 보통 노래가 아니고 가사에 진짜 많은 게 담겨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아, 그래서 얘기했잖아요.
네.
나이가 들수록 피리 하나 들고, 기타 하나 메고 천하를 주유하면서 산다는 게 얼마나 좋아요.
네.
나이 좀 들어보라고. <laughs>
근데 이 노래가 보니까 74년이었나요?
네.
그때 발표가 됐잖아요.
네.
그러면은 선배님도 그 당시에는 뭔가 비슷한 나이 때셨던 거 아니에요?
초연병 아나운서로서 뭐 열심히 했지 뭐. 중계방송 연습하느라고 뭐 이게 버스 타고 다니면서 하고 그리고 정신이 없었지 그때는.
그럼 이런 노래, 이때 노래 들으면은 그때 생각 많이 나시겠네요.
그럼요. 예. 노래를 정말로 말도 못해요. 엄청나게 많아요.
근데 그 당시에 인기가 진짜 많았다고 들었거든요.
그럼요. 굉장했죠. 그리고 특히 이분이 그 웃는 모습이 말이죠.
네.
아, 그래. 가만히 있어도 웃어. 그거 <laughs> 얼마나 좋아. 가만히 있어도 웃고, 웃으면 더 눈도 안 보일 정도고.
네. 음.
감사합니다. 아침이 밝는구나. 더는 알 수 없는 야릇한 행복, 암만 번 더 들어도 기분 좋은 말, 사랑해 사랑해 사랑하는 마음보다 더 좋은 건 없을걸. 멋진 피리 하나 불면서 언제나 웃고 다닌다.
그러게요. 진짜 웃는 얼굴이 엄청 매력적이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제 특히 이분이 작사, 작곡, 노래. 물론 뭐 유명한 가수들이 뭐 조용필 비롯해서 많은 가수들이 직접 자기 곡을 쓰고 가사도 하고 합니다만은 그 어느 가요평론가가 얘기했습니다. 조용필이라는 그런 봉우리가 하나 우뚝 있으면은 그 맞은편에 한 봉우리가 있다. 거기 그 봉우리의 <laughs> 주인공은 아마도 송창식일 것이다.
총창식이다. 음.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네.
그 많은 분들이 그 공감을 하는 그런 겁니다.
음.
그 사실은 이분의 그 어린 시절은 굉장히 불우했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 아버지가 경찰관이었답니다. 근데 한국 전쟁 때 아버지가 전사를 하시고 어머니마저 정말 아픈 얘기인데요. 행방불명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할머니 할아버지와 함께 지내면서 가수가 되기 전까지는 굉장히 가난하고 힘들었다고 합니다. 네. 근데 이제 송창식은 할아버지 할머니 밑에 자라면서도 음악적 재능이 그냥 뛰어났던 것 같아요. 심지어 8, 9세 때부터 어린 나이부터 이 곡을 이렇게 곡을 쓴다고 할까?
작곡을 그때부터요.
뭘 하기 시작했다고 그래요.
음.
그래서 기록에 의하면 주변에서 야, 너는 모차르트다.
네.
뭐 이렇게.
모차르트? 네.
그러니까 본인도 모차르트가 모르면서 야, 나 모차르트야 하고 뒤에 <laughs> 유명한 작곡가라는 걸 알고 자기를 부끄러워했다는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아.
이거 일화죠.
근데 제가 오늘 이 노래를 들으면서 사실 이런 뭐라고 해야 되나요?
예.
야화라고 해야 되나요? 이분의 이런 삶을 좀 몰랐는데 이 노래에서 그런 걸 느꼈어요.
예. 그러면,
네, 진짜 뭔가 이게 인생 1회차가 아니라 한 2, 3회차 되는 사람이 달관하고 인생에 대한 모든 걸 좀 내려놓고 부르는 느낌?
그렇죠. 그래서 명배우, 명제작자, 명사라는 명자가 붙는 이런 것은요, 나름의 그 아주 역사와 그 혼이 그 담겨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렸을 때 부모를 여의고 할아버지 할머니 밑에 자라면서 음악적인 재능을 보였다는 것은 거기서부터 벌써 싹이 이렇게 터온 거 아닙니까? 특히 중3 때는요, 경기 음악 콩쿠르 성악 부분에서 1등을 했다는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근데 노래 하시는 거를 제가 이번에 사실 그 너튜브에서 여러 개를 찾아봤었는데 노래를 들으면서 약간 성악발성 느낌이 있다고 생각했었거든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그리고 뒤에는 이제 국악 같이 그 가나다라라는 노래가 있어요.
아, 네.
가나다라마바.
가나다라 마바사 자차타타파 하고 싶은 말들은 너무너무 많은데 이는 노래가 너무너무 짧고 이력전주에 이 마음 띄우고 웃음 한번 웃자.
그건 약간 또 국악적으로 해서 약간 양반이 그 다양한 그런 그 시도를 했던 것 같아요. 또 그래가지고 성공도 했고요.
네.
서울예고 성악과에 수석으로 입학을 했다고 합니다.
수석으로요?
네, 했는데 결국은 도중에 중퇴하고 말았는데 결국은 가정 사정이 어려워서 이 얘기는 꼭 여러분께 들려드리고 싶은 말씀은 당시에 그 서울예고 동창으로 알려진 유명한 지휘자 금난새입니다.
금난새 씨, 네.
예, 그 아버지가 금수현 씨 유명한 작곡가죠. 금난새가 학창시절 회상하면서요, 음악에 정말 천재였던 친구가 나에게 하나 있었는데 가난해서 매일 수돗물로 배를 채우던 기억이 나는데 그 친구가 바로 송창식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금난새가 기원하는 친구 송창식. 이런 그 내공이 쌓인 가수가 바로 그 송창식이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